네, 안녕하세요. 비움갤러리 대표 김상균입니다. 오늘은 일월 육일 토요일입니다. 네, 시간 빨리 갑니다. 지금 비움갤러리는 새해 선물전 이십팔 인 이십팔 전이 전시 중에 있습니다. 이 전시는 일월 칠일 내일 오후 네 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내일 일요일은 철수일이고 네 시에 간단하게 오신 분들과 인사 나누고 헤어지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새해 선물전 다음으로 이어지는 전시는 서유영 임수빈 작가님의 이인전 미시와 거시전이 있습니다. 음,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처음 선보였던 콜라보 전시인데 이번에 두 번째로 비움갤러리에서 미시와 거시전이 진행이 됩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준비하고 있는 전시는 프린팅월 비움전입니다. 비움갤러리에서 히-, 전시를 희망하시는 모든 분들의 작품을 받습니다. 네이버 스토어에 결제 상품을 만들었습니다. 참가 제한은 없습니다. 예, 눈 뜨고 볼 수 없을 정도만 아니면 괜찮습니다. 참가를 원하시면은 문자, 메시지, 메일 주시기 바랍니다. 비움갤러리는 삼 호선, 사 호선 충무로역 사 번 출구 나와서 파리바게뜨 골목으로 백오십 미터 정도 올라오시면 오른쪽 건물 일 층에 있습니다. 비움갤러리는 화요일부터 토요일 열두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문을 엽니다. 그리고 일요일, 월요일은 휴관입니다. 오픈 시간 외 관람을 원하시면은 예약하시면 관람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음, 예술이란 무엇일까요? 예전에 레오나르도 다빈치처럼 과학자도 예술가였습니다. 음, 어떤 기술을, 뛰어난 기술을 가지고 있던 장인도 예술가였습니다. 지금에 이르러서는 예술이란 무엇일까요? 또 예술가란 누구일까? 이렇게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한편으로는 자기 개성을 잘 찾아가는 것이 예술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산에 올라서 맑은 풍경을 보거나 새파란 잎들이 자라나는 것을 보거나 뭐 벚꽃 귀관, 벚꽃을 보러 간다든가, 음, 단풍을 본다든가, 뭐 해가 지는 노을을 본다든가, 뭐 이런 자연을 보면서 어, 예술 같다라는 말을 저절로 하게 되기도 합니다. 자연은 언제나 예술 같습니다. 끊이지 않는 변화가 있고 다양함이 있습니다.
사람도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하나하나 다 다른 점이 있습니다. 음, 그 다르다는 것이 예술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어떤 작품을 보면은 어, 누구 거랑 비슷한 마, 비슷하지 않나? 아, 이런 말을 듣게 됩니다. 사람의 손으로 나온 작품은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람의 눈으로 보는 작품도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제한된 조건으로 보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데, 그리고 이미 많은 사람들이 여러 작품을 만들었고 작업을 했고 실험을 했고 경험을 했고 다 했을 수 있습니다. 시대가 잘 맞아서 주목을 받게 된다면은 그 시대의 그 사람 창작으로 인식될 것입니다. 그래서 주목받기 위해서, 자기를 인정받기 위해서 뭐 광고도 하고 전시도 하고 여러 노력을 하는 것일 것입니다. 자기 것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일단 개인전 발표 순서대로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이미, 음, 마치 특허 발표 순서인 것과 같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누구 것과 차이가 있었는지, 있는지 그런 주장을 잘 해야 되겠습니다. 누구 것과 많이 비슷한데 무슨 차이냐고 묻는다면은 그 누구 것을 알아야지 또 반박할 수가 있습니다. 내 것이 좋다고 아무리 주장을 해봐야 다른 것이 있다라고 하면은 주장받기 힘든 것과 같습니다. 이것은 신제품 발표와, 발표회와 같다고 생각해 봅니다. 휴대폰도 이제 기술이 어느 정도 극에 달해서 다른 점을 찾기가 힘들다고 하는데, 다른 점이 있긴 있는데 그것이 눈에 띄지 않았기 때문, 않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신제품을 발표했는데 기존에 있는 것과 눈에 띄게 달아, 달라진 것이 보이지 않는다면은 음, 기존의 것을 그대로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은 가성비가 좋은 것을 선택할 것입니다. 가성비로 말하는 것은 개성을 말하는 것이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개성이 있는데 개성비도 좋다고, 가성비도 좋다고 하면 사람들은 열광할 것입니다. 그런 작품을 찾는 것이 갤러리의 역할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신진 작가의 작품이 그런 점에서 또 재미가 있, 있을 수 있습니다.
다른, 가끔 다른 갤러리에서 리뷰를 받고 저한테 와서 리뷰를 요청하시는 작가님도 있습니다. 예, 저는 지금까지 말한 내용을 중심으로 쭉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까지 나온 작품들이 다 비슷할 수 있으니 무엇이 다른지 말해달라고 합니다. 서로 다름을 말하려면은 비교 대상이 있어야 합니다. 비교 대상을 알지 못하는데 내 것이 뛰어나다고, 무엇보다 뛰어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여지는 작가와 작품도 함께 알아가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해 봅니다. 이 지금 현재 활동하는 작가님들을 유심히 살펴보는 것이, 어, 작업에, 작품 활동에, 어, 좀 필요한 요소라고 생각이 가끔 들고 있습니다. 비움갤러리는 첫 개인전 응모하시고 면접을 통해서 전시 확정을 하고 있습니다. 팔월 이전에 개인전 일정을 소화하신 분께는 팔월 뱅크아트페어 때, 어, 신진작가전 코너에서 전 마련해서 전시를 할 수 있도록 진행할 계획입니다. 지금 이천이십사 프린팅월 비움, 음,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면은 문자 메시지 메일 주시기 바랍니다. 프린팅월 비움 출품비는 한 점 오만 원입니다. 프린트를 원하시면 프린트는 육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이내의 크기로 제공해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프린팅월 비움전은 직접 준비한 프린트 작품뿐만 아니라 직접 준비한 작품도 전시할 수 있습니다. 아, painting으로 치면은 약 이십 호 이하의 크기 제한이 있습니다. 전시 중에 전시작가 포트폴리오 리뷰와 인터뷰를 받아서 신청을 받아서 진행합니다. 인터뷰를 마친 작가님들 중 한 분을 비움갤러리 초대 개인전을 열어드립니다. 택배 배송도 가능하고, 어, 택배 배송 시에는, 어, 바-, 배송 중 파손에 대한 책임을 묻지 않는다라는 조건이 있습니다. 삼월 이십구일부터 삼십 일간 이틀간 외부에서 진행하는 아트페어가 있는데 아트페어 십팔전입니다. 어, 지금 준비 중이고 재미있는 전시가 될 것 같습니다. 음, 갤러, 비움갤러리에서 전시했었던 새해 선물 이십팔 전 뭐 이런 비슷한 기획입니다. 백 명의 작가님들을 참여를 목표로 하고 있고 또 소장품 판매하는 코너도 마련해 보려고 합니다. 관심 있는 컬렉터 분들의 참여도 기대해 봅니다. 참가 방법과 진행은 곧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움갤러리는 삼월과 팔월 뱅크아트 참여하고요. 오월 아트페어 참가 예정입니다. 삼월 뱅크아트페어에 열두 명의 참가 작가님들이 확정되었습니다. 다음 주부터 어, 작가 소개와 홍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중에는 신진작가전을 다른 갤러리와 동시에 진행을 할 것인데 백 명의 작가님들의 십 호 작품으로 백 점을 전시합니다. 아, 공고는 삼월 말쯤에 할 예정이고요. 함께하는 갤러리가 더 크기 때문에 그쪽에 칠십 점, 비움 갤러리는 삼십 점을 전시할 예정입니다. 어, 이번, 이 갤러리, 큰 갤러리와 같이 하기 때문에 홍보 효과도 굉장히 좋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아무래도 비움 갤러리의 단체전이나 여러 공모전에 자주 참여하신 작가님들이 여러 기회에, 기획에 참여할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그 가능성과 진정성이 보이면은 더욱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작가님들의 활동을 기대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외부에서 진행하는 진-, 관심 있는 전시, 기획 함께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기대되는 하루, 그리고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